서른넷. 봄 왔는데 저는 왜 이렇게 추운 걸까요?
외롭구나.
오빠 고마워.
외로운 거야. 저기 부러운 거야, 그죠?
어우, 연애 못하는 거야?
나도 구두 사줄 수 있는데. 왜 연애를 못할까? 사실 그 이유를 전 알고 있어요. 전 떨림을 기다리고 있거든요. 보기만 해도 가슴 떨리는 사랑. 제 마음을 흔드는 여자요.
뭐 찾으세요?
어?
떨린다.
떨린다.
저 아무래도 그 여자를 찾은 것 같아요.
저렇게 빨리요? <laughs> 저렇게 빨리?
그러니까 첫눈에 반할 수 있는 거지.
아, 그럼 한순간에 터져버리는 거지.
그럼 그럼.
삼 초죠, 삼 초.
그렇지.
예.
그녀가 온다 가슴이 뛴다 행복인가.
오빠! <laughs>
존재만으로도 감사한 제 여자친구. 어떨 땐 너무 사랑스럽고
일로 와봐. 짜잔!
아우, 또 이렇게 또 밥상을 또.
오빠 생일상이야.
와, 진짜 어떨 땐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고
오빠 생일 축하해.
고마워. 또 어떨 땐
오빠, 오빠.
야, 미치죠. 저러면.
아, 오빠 옷 입고 있는 거야? 오빠. 아.
배 안 고파?
뭐? 위험할 정도로 섹시했죠.
오빠.
정말 꿈만 같았어요. 그리고 만날수록 궁금했죠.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한 여자가 왜 절 만나줄까요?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.
응.
나 어디가 좋았어?
<laughs> 음, 내가 왜 오빠를 좋아하기 시작했냐면
한창 매장에서 시즌 세일한다고 나 엄청 바쁠 때 오빠가 그날 보자고 했는데 너무 늦게 끝나서 못 보겠다고 했었잖아.
채연 씨!
지금까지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?
채연 씨 많이 피곤하시죠? 잠시만 와봐요. 잠시만.
이게 뭐예요?
홍보 때문에 딱딱한 구두만 신긴다면서요. 출퇴근할 때만이라도 편한 신발 신으라고요.
호석 씨.
그때 오빠가 신겨준 운동화가 너무 편한 거야. 운동화가 신겨진 내 발을 보면서 생각했지. 이런 남자라면 날 좋은 곳으로 데려다 줄 수 있겠다고.
학창 시절에 내 소원이 뭐였는 줄 알아? 새 신발 갖는 거.
새 신발?
어렸을 때 친척 언니한테서 물려받는 운동화가 너무너무 지겹고 창피한 거야. 우리 집 되게 가난했거든.
그때 결심했어요. 앞으로 이 가엾고 사랑스러운 여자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겠다고요.
아, 됐다. 이제 될 거야.
어, 진짜 되네? 아, 오빠는 어쩜 이런 것도 잘해?
아유, 뭐 간단한 건데 뭘. 아니, 근데 이 노트북 좀 바꾸긴 해야겠다.
아, 그런가?
응.
오빠, 그 사과 노트북 같은 건 얼마나 해?
응. 그거 한 이백 넘을걸?
헉, 진짜?
응.
그렇게 비싸?
응.
안 되겠다. 난 못 사겠네.
저런 식으로 그러는 건가?
자, 선물.
와, 진짜야? 진짜 이거 내 거야?
그렇다니까. 몇 번을 얘기해.
아, 오빠 너무 고마워. <laughs> 오빠 최고야. 오빠 제일 멋있어.
저 리액션 좋잖아. 저런 보람이 있고.
오빠 진짜 고마워. 나 죽을 때까지 쓸게. <laughs>
그렇게 전 여자친구가 원하는 거라면 뭐든 들어줬어요.
와, 오빠 이거 너무 예쁘다.
아, 잘 어울리겠는데?
진짜?
어.
이것도 살까?
아, 그래?
어.
사, 다 사.
와.
남자는 또 기분 판 거야, 그죠?
어.
덕분에 카드값이 두 배, 세 배로 늘었지만 괜찮았어요. 그녀가 웃을 수 있으니까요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녀의 웃음이 사라지고 말았어요.
왜 울어? 뭔 일 있어?
오빠, 나 진짜 죽고 싶어. 나 매니저 언니가 너무 괴롭혀. 일부러 따돌리고 맨날 창고 정리시키고, 그리고 오늘은 매장에 테스트 제품 없어졌다고 나를 의심하는데.
뭐? 그 매니저 안 되겠네. 채연아, 일 당장 그만둬.
그만두면 매달 내 월세랑 생활비는 땅에서 나와. 나 학자금도 아직 천만 원이나 남았단 말이야.
사랑하는 여자가 울고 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요.
채연아, 일 그만둬. 오빠가 너 일 구할 때까지 월세랑 대출금 내줄게. 어?
오빠.
그러니까 일을 구할 때까지 일을 빨리 이제 구해야 하는데. 어. 어.
그리고 여자친구는 제 말대로 일을 그만두었죠.